의무복무 중인 청년들을 굶긴 채 내란 수괴 인간 방패로 도구화하고 사병화하는 경호처는 해체가 시급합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체포를 막기 위해 경호처가 의무복무 중인 병사들을 동원했다는 의혹이 사실로 확인됐습니다. 병사를 동원한 적 없다던 경호처의 주장이 하루 만에 새빨간 거짓말로 밝혀진 겁니다. 경찰이 찍은 채증 영상에서 검은 점퍼를 입고 공수처를 막아선 이들 대부분은 오십오 경비단과 삼십삼 군사경찰경호대 소속 군인이었습니다. 같은 사실이 오십오 경비단장을 상대로 한 경찰 조사에서도 확인됐습니다. 의무 복무 중인 병사들에게 계급장 떼고 마스크 쓰라 위장까지 세세히 지시하고는 발뺌하면 답니까? 군에 간 청년들을 내란 수괴 사병으로 써먹는 그런 막돼먹은 도구와 발상은 도대체 누가 한 겁니까? 아침 일찍 동원된 병사들은 밥도 못 먹은 상태였다고 합니다. 내란 수괴는 장어를 오십육 킬로그램이나 시켜 먹으면서 의무복무 군인들은 끼니도 거르며 내란 수괴를 지켜야 합니까? 필요해서 동원한 군인들에게 이렇게 가혹한데 은박지를 쓴 채 밤을 지새운 시민들은 눈에나 들어오겠습니까? 법원의 정당한 영장 집행을 몸빵하라며, 다시 읽겠습니다. 법원의 정당한 영장 집행을 몸빵하라며 의무복무 군인까지 동원하는 건 명백한 불법 행위이며 이 차 내란입니다. 지금 대통령과 경호처장은 경호처 근무자들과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가니, 다, 다시 읽겠습니다. 지금 대통령과 경호처장은 경호처 근무자들과 그 국방의 의무를 다하러 간 아들이 하루아침에 형사처벌 대상이 되는 건 마다치 않습니다. 대체 얼마나 많은 이들을 범죄자로 만들며 시한부 요새를 지키려는 겁니까? 국방부는 당장 경호처 파견 병사들을 복귀시키십시오. 나라 지키러 간 군인들을 내란 수괴 인간방패로 내몬 경호처는 존재할 이유가 없습니다. 민주당은 법치를 무너뜨린 내란 수괴와 경호처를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세우겠습니다. 두 번째 브리핑 읽겠습니다. 내란 가담 도망자 집단이 아니라면 경호처는 당장 경찰에 출석하고 국회에도 출석하십시오. 경호처 수뇌부가 국회 운영위원회 현안 질의 출석 요구를 전원 거부했습니다. 헌법 무시, 국회 무시가 내란 수괴 윤석열과 판박입니다. 불출석 사유도 가관입니다. 체포영장 집행을 막아선 박종준 경호처장은 대통령 경호를 이십사 시간 해야 한다라며 편의점 경호를 자처했습니다. 김성훈 차장은 대통령 권한대행 경호 업무를, 김태훈 수행부장은 경호 대상자 지근거리 항시 대기를 불출석 사유로 둘러댔습니다. 내란 수괴를 왕처럼 섬기다 보니 내란죄가 얼마나 엄중한 범죄인지 잊은 겁니까? 제 아무리 왕노릇을 해도 내란을 저지른 순간부터 불소추 특권이 없는 피의자에 불과합니다.
경찰 소원에 불응하고 국회 출석 요구를 거부하는 건 국민을 무시하고 법치를 모욕하는 겁니다. 요새에 숨어 수괴만 지키지 말고 출석해 국민의 질문에 대답하는 게 최소한의 의무입니다. 용산 이무기 곁에 숨어 국민의 역린을 건드리는 경호처는 내란 동조를 넘어 공범입니다. 공조수사본부는 강제구인 등 모든 수단을 총동원해 법을 짓밟고 날뛰는 경호처 수뇌부를 당장 체포하십시오. 경호처 진압이 곧 내란 진압이고 수사 의지를 가늠할 잣대입니다. 진짜 공정과 상식의 첫걸음입니다.